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디 가는 건가요?
오늘은 어, 두 친구 다 디주니어인데요.
네.
최연우 그리고 최은우 네, 자매 집에 가게 되었습니다.
아, 연우랑 은우네.
네네.
아, 이쪽인가요?
네, 맞습니다. 바로 앞인데 오늘 특별히 그 집에 초대해 주셔가지고 우리가 집으로 이제 친구들 만나러 어, 가고 있습니다, 지금.
네. 네. 아, 집으로.
네네.
일 화 보셨어요?
일화 봤죠?
네. 아, 인기가 장난 아니던데요?
그러니까 성도님들이 되게 좋아해 주시고 막 본인 집에 와달라고 <laughs> 네, 막 해주시더라고.
네. 아, 와달라고. <laughs> 아, 이 화가 좀 부담되는데.
그러니까 일 화 때 반응이 너무 좋아서 너무 이제 부담되지만 잘 되겠죠, 오늘도 뭐.
네. <laughs> 신퀴즈.
온더블럭!
저는 동탄중앙초등학교 육 학년 최연우입니다.
어, 저는 동탄중앙초등학교 사 학년 최연우입니다.
듣기로 오늘 학교 다녀왔다고 하는데,
네.
네.
아, 맞아요.
네, 일주일에 몇 번 가요, 학교?
일주일에 한 번이요.
한 번이요.
한 번?
아.
네.
근데 매주 가고?
아, 네.
네.
화요일마다 가요?
아, 화요일마다 가요.
네.
음.
음, 어때요? 요즘에 학교 한 번씩 가니까.
아, 졸려요.
아, 저 그래도 졸려요.
<laughs> 동생은?
어, 저도요.
<laughs>
<laughs> 그러면 학원도 또 다니는 거예요?
네.
아, 둘 다 같이?
네.
가...
얘만 다녀요.
아, 은우만 다녀요?
어, 그래? 무슨 학원 다녀요?
아.
어, 피아노 학원 하나 다녀요.
어, 뭐까지 배웠어요?
아.
어, 체르니 삼십이요.
와, 나 체련이 백 하자마자 끊었는데.
오. 그래서 저도 적어도 삼십까지 했는데.
<laughs> 우리 언니 연우는?
아, 저는 백에서 때려쳤어요.
아, 맞아요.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갔고, 이렇게 갔네요.
어, 근데 앞으로 피아노 학원 아니면은 상관없어. <laughs>
그러면 언니는 학원은 안 다니나?
저는 그냥 문제집 두세 개 사놔서 풀어요.
네.
오.
아, 집에서 아, 주도적인 학습이네요.
네. <laughs> 네.
야.
제가 가끔 전화해보면은 항상 그 연우는 안 받아요.
네. 네.
그래서 은우한테 전화해보면은 항상 공부하고 있다고 하더라고. 숙제하고 있어요.
아,
아.
언니는 어, 과외하고
과외.
아, 과외도 해요?
있어요.
네.
과외는 어떤 거예요?
한자랑 중국어 있어요.
오, 한자랑 중국어?
오.
언니도?
아, 네. 저도 한자 중국어예요.
어, 중국어 할 수 있어요?
아, 여기서는 못해요.
왜요?
아, 여기는 여기서 못 한다는 거죠?
네, 여기서는 환경이 잘 안 맞아요.
어.
뭔 소리야? <laughs> 이번 화 주제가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전화위복이에요. 무슨 뜻인지 알아요?
네.
무슨 뜻이에요?
어, 안 좋은 일을 좋은 일로 바꾼다?
어.
오, 역시 한자 배우니까
아, 맞아, 맞아. 한자 배운다 그랬죠. 어, 혹시 뭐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저는 안 좋은 일은 안 좋은 일, 좋은 일은 좋은 일.
어,
아, 딱 그렇게.
네.
어, 안 좋은 일은 어서, 어떤 일이 있었어요?
그냥 숙제 자주 밀려가지고 정신 차려보니까 뭐 일주일치 밀려있다거나.
와, 그럼 안 좋은 일이지.
아, 진짜 안 좋은 일이지. 숙제 못하면은 혼나죠.
네.
누구한테 혼나요?
엄마한테요.
어떻게 혼나요?
어, 그냥 많이. <laughs>
지금까지 지내면서 뭐 친구들이랑 관계나 또 학교 생활이나 이런 거 힘든 거 있었어요?
네. 어... 안 말할게요.
아, 여기서는
아, 있긴 있었다는.
네.
그쵸.
네.
음,
어, 근데 그 일을 어떻게 잘 해결했던 적이 있어요?
네. 어, 네.
아, 해결은 했어요.
네.
아,
언니도 모르는 일이야 지금.
아, 언니도 몰라요?
네, 언니도 몰라요.
아, 진짜?
아, 어, 그래도 전화위복이 된 그러한 일이 있었다는 거잖아요.
아,
그죠?
네.
경험을 했다는 거죠.
네.
어,
그럼 아까 우리 연우 친구는 뭐 안 좋은 일이 좋은 걸로 바뀐 거는 없었지만 안 좋은 일도 있었고 좋은 일도 있었다 했잖아요.
네. 네.
그럼 좋은 일은 뭐가 있었어요?
네.
생각나는 거.
어, 아, 그냥 엄마가 몇 번씩 뭐 맛있는 거 많이 사오신다거나 아니, 이런 일만 딱 소소하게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어,
어.
음, 뭐 좋아해요? 맛있는 거?
네, 이 언니 계란 진짜 좋아해요.
아, 계란을 좋아해요?
계란이랑 치즈랑
아,
아, 계란을 정말 좋아하는구나.
안 좋아해요. 제일 싫어해요.
아 그래?
아, 뭐야, 뭐야. 아, 장난친 거였어요?
에그타르트만 엄청 좋아해요.
아, 계란은 정말 안 좋아하는데 에그타르트는 좋아한다.
아, 아 그러면은 계란은 싫어하는데 에그는 좋아하는 거죠?
그쵸?
그쵸?
어.
그럼 은우는 그러면은 계란이랑 치즈는 다 싫어해요?
어, 네, 다 싫어해요.
음, 어, 확실해.
오, 그래도 일관성이 있네.
어, 확실하네.
확실해.
달걀 치즈 귀신이에요.
아니요.
무슨 뜻이야? 좋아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달걀은 귀신이에요.
좋아한다는 거죠?
달걀 귀신이라고?
아, 달걀 귀신이라고?
달걀 귀신이라고?
달... <laughs>
사실 엄청 좋아하는 건가?
아, 엄청 좋아하는구나.
아, 엄마가 계란 다여섯 개 구워놓으면 거기서 몇 개 지가 다 가져가요.
어, 원래 이 나이대가 우리가 이해하기 힘든.
아, <laughs> 벌써 우리가 그렇게 됐나?
<laughs> 교회 학교 이제 담임 선생님 성함 아시나요?
네. 네.
누구죠?
김혜선 선생님?
맞아요. 김혜선 선생님이 이 화 연속 등장하시는데 또 이렇게 김혜선 선생님께서 직접 손편지를 전해주셨습니다.
어, 어, 아,
은우양 잘 지내고 있지요? 코로나라는 바이러스로 우리가 같이 모여 예배하지 못한 지 벌써 육 개월이란 시간이 지났구나. 하루빨리 코로나가 안정되어 같이 모여 예배하고 학교 생활도 할 수 있게 우리 은우 예수님 사랑 안에서 성장하는 아이가 되도록 같이 모여 예배하는 그날까지 건강하고 평안하도록 선생님이 같이 기도할게. 사랑한다, 은우야.
네. 우리 이제 연우 친구는 선생님 성함이 뭐죠?
남, 예, 진 선생님 맞나요?
음? 아, 맞습니다.
다행이네.
맞습니다.
아, <laughs> 네, 맞아요.
남진 선생님. 편지 이번엔 전사님께서 읽어주시죠. 네.
네, 오늘 제가 읽어드릴게요. 샬롬.
안녕, 연우야. 예진쌤이야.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얼굴 못 본 지도 벌써 오 개월이네. 이쯤 되면 얼굴보다 카톡 프사가 더 익숙할지도 모르겠다. 요즘 학교 생활은 어떤지, 아픈 곳은 없는지, 잘 지내고는 있는 건지 너무너무 궁금하다.
매주 보내는 예배 영상 통해서 우리 연우가 하나님이 연우에게 보내는 사랑의 메시지들을 잘 받았으면 좋겠다. 얼른 코로나가 잠잠해져서 연우가 즐거운 학교 생활을 할 수 있기를, 그리고 건강하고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로 자라나기를 선생님이 기도할게. 우리 곧 만나자.
네.
우리 퀴즈 맞추는 시간 한번 가져볼까요?
네.
네.
네. 신퀴즈.
신키즈.
Yes!
Yes.
누가 먼저 할래요?
예.
제가 먼저 할게요.
오.
오.
얘가 오늘 은우가 캐리할 거예요. 은우가 맞으니까.
아.
아, <laughs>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에서 인도하시는 그 과정에서 낮에는 땡땡 기둥으로, 밤에는 땡 기둥으로 지켜주셨는데요. 각각 무엇일까요?
어, 낮이
낮에는
말해도,
그 구름 기둥 아니에요? 아니,
말해도 돼요?
아, 아니요.
아니 아니야. 동생 맞추는 거야.
동생만.
네 말해.
음. 낮에는 먼저 낮부터 할까요? 낮에는 무슨 기둥일까요?
낮이 구름 기둥 맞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제 밤.
밤에는
이게 찬스 같은 거 없어요?
언니 지금 입이
아, 그러면은 초성.
초성 힌트. 언니 알죠?
네.
언니가 초성 힌트만 좋아요.
비읍.
어우.
맞아. 비읍.
아니, 불 기둥?
정답은?
오!
정답!
정답입니다. 오.
아, 언니가 우리 힌트 줬는데 고맙죠?
어, 아 근데 언니가 알려주고 몰랐어요.
<laughs>
<laughs> 아, 본인이 맞춘 거다. 아,
네네네, 언니.
아, 언니의 도움은 필요 없었다.
그죠? 예.
이런 말이죠.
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박수 한번 해주세요. 아, 그래도 잘 맞춰가지고.
아. <laughs> 언니 차례예요. 하나 뽑으시면은
여기 혹시 넌센스 같은 거 섞여 있어요?
넌센스 이번엔 없어요.
오.
아, 넌센스가 어렵나 보네.
이거
음.
아재력이 없어가지고.
바꿀 기회 줄게요.
아.
아, 근데 사실 우리도 뭐가 뭔지 몰라.
근데 쉬워가지고.
이걸 네.
이걸로. 오케이, 읽어드리겠습니다. 사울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땡땡 했습니다. 에서 사전적인 의미로 약한 사람을 괴롭히거나 해를 입히는 것을 뜻하는 이 땡땡은 무엇일까요?
어, 말해도 돼요?
어?
뭔지 모르겠는데. 핍박? 아.
이게 맛 똑같은 뜻이긴 한데 박해?
뭐냐. 박해?
박해?
박해? 맞.
정확히 박회?
박해.
해.
해, 아이예요, 어이예요?
아이예요, 어이예요, 여이예요, 야이예요.
아이. 아이요.
아이.
아이, 아이 박해?
네. 네, 아이 박해.
정답은 박해 맞습니다.
박해입니다.
예, 또 두 친구 다 오늘 이 선물의 주인공이 누군지 정말 궁금해요, 저도.
축하드립니다. 네. 그러게요. 우리 항상 그 짐 이만큼 들고 오는데 다 맞추셔가지고.
<laughs> 그니까.
아,
야, 그래도 언니는 핍박이란 단어도 안 해요.
그러니까 저희가 핍박이란 단어를 조금 어려울까봐 어, 박해로 했었는데,
네, 네. 그래서 박해로 했었는데, 야, 그 고급 단어도 어떻게 알고.
어, 그래도 설교영상 한 번 봤지만 제대로 봤나봐요.
그런가 봐요. 역시. 어땠어요? 이렇게 촬영했는데 언니부터 어땠는지 한마디 좀 해주세요.
나름 괜찮았어요.
<laughs> 나름 괜찮았다.
나름 괜찮았.
네, 나름 재밌었어요.
어, 네. 우리, 저희가 조금 더 노력합시다.
노력해야 되겠네.
진짜 괜찮을 때까지.
아, 재밌었어요.
<laughs> 오케이.
재밌었어요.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네.
우리 은우는요?
아, 근데 그 편집이 만만치 않아가지고.
어, 어떻게, 어떻게 알아요, 그거를?
오, 야.
아, 진짜?
아니, 아니 그냥 편집이 완전 화려해가지고.
어.
어, 근데 어떻게 편집이 이렇게 힘들다는 걸 잘 안 해요?
네?
딱 보고 알았어요?
<clears throat> 아, 아니요, 힘들다고는 안 했는데.
아무튼 오늘 이렇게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그리고 또 선물도 잘 아슬아슬했지만 <laughs> 잘 받아가서 저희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우리 여기 보고 같이 인사하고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다음에
다음에 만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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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로나 끝나고 가장 하고 싶은 게 뭐예요?
어, 코로나 끝나면 어, 그냥 노래방도 가고 마스크 벗고 편하게 돌아다니고 싶어요.
가족들이랑 여행도 다니고 싶고 교회 학교도 그냥 빨리 나가고 싶어요.